안녕하세요, 골린튜브의 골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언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초보자분들에게 치시기 좋은 아이언이라서 바로 브리지스톤사의 브이삼백 오 세대 아이언입니다. 브이삼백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투어스테이지라는 회사에서 만든 아이언인데 일단은 가까이서 한번 보시고, 네, 투어스테이지 써있죠? 그리고 브리지스톤은 바로 이쪽 옆쪽에 써있습니다. 브이삼백 같은 경우에는 국민 아이언으로 불릴 정도로 초보자분들께 정말 많이 추천해주는 아이언이고 중고시장에서도 많이 판매가 되어 있는 아이언이고 이천삼 년에 처음으로 일 세대가 출시가 됐는데 소재가 연철 단조이기 때문에 타구감이 정말 일단 제일 좋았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sweet spot이 되게 넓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정타가 안 나더라도 sweet spot에 맞추기가 용이하고, 뒤에 보시면 cavity back으로 뒤에가 파인 형태인데 여기에 이제 무게 중심이 있다 보니까 저중심이고, 그렇다 보니까 공이 잘 뜨는, 그래서 초보자가 편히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아이언이거든요. 브이삼백 아이언의 가장 큰 특징은, 첫 번째 특징은 손맛이 가장 좋다는 특징입니다. 연철 단조 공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주조로 만든 아이언보다는 훨씬 타구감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손맛을 느끼기가 좋고, 두 번째로는 페이스가 넓어서 sweet spot이 넓은 편이거든요. 다른 아이언에 비해서. 특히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타 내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고 미스 샷도 많이 있는데, 미스 샷이 난다 하더라도 정타 맞은 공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게끔 관용성이라고도 하기도 하죠. 그렇게 되어 있고, 세 번째로는 여기 뒤를 파낸 cavity back 구조인데 여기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게 중심이 여기 뒤쪽 아래쪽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저중심 설계로 인해서 공이 더 잘 뜨는, 초보자분들은 공이 잘 뜨지 않아서 뭐 뱀샷도 많이 나오고 탑핑볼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이 저중심 설계로 인해서 공을 잘 띄워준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로프트를 파워로프트 각도로 설정을 한 건데 칠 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 로프트 각도가 삼십 도로 되어 있거든요. 머슬 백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뭐 삼십오 도까지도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걸 삼십 도로 세우다 보니까 그만큼 비거리가 더 많이 나갈 수 있게끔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토와 힐을 두껍게 해서 직진성이 좋아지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비거리 많이 안 나실 텐데 그 비거리를 결정하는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관성 모멘트와 저중심 정도가 있는데 이게 바로 그에 딱 맞는 아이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페이스를 넓게 해서 관성 모멘트 엠오아이를 높여줬고, 그리고 저중심 설계로 해서 공이 잘 뜰 수 있도록 해서 잘 뜨고 잘 맞추면 비거리가 늘어나겠죠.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아이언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아이언이 브이삼백 오 세대인데 이천삼 년에 일 세대가 처음 출시되고 사 세대가 출시될 때까지 십이 년 동안 십오만 세트가 판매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판매량을 갖고 있는 아이언이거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제 처음에 시작하실 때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신데, 브리지스톤사가 이제 일본 기업인데 제가 알기로는 브이삼백 시리즈가 다른 해외에는 판매를 하지 않고 오직 한국에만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언으로 알고 있어요. 그만큼 한국인의 특징에 맞게 뭐 맞춰서 제작한다고 말은 하는데 어쨌든 그만큼 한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국민 아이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습장에서 이 아이언을 가지고 많이 공을 쳐봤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클럽은 바로 브리지스톤사의 브이삼백 오 오 세대 모델입니다. 샤프트는 엔에스 프로 구오공 지에이치. 보시는 것처럼 페이스가 엄청 넓고 두껍고 어드레스 쳤을 때 솔 부분도 되게 두꺼워 보여요. 이게 분명 미스 샷이었는데도 어, 진짜 보충을 잘해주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칠 번 아이언입니다.
손맛이 좋고 비거리도 잘 나갔던 것 같고 큰 단점 없고 무난무난하게 칠 수 있는 아이언인데, 샤프트는 엔에스 프로 구오공 지에이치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기존 엔에스 프로 구오공 에스보다는 좀 더 가볍게 해서 헤드 무게를 좀 더 느낄 수 있도록 샤프트를 좀 더 가볍게 만들었다고 들었거든요. 또 한 가지 장점을 또 더 추가하면 신품 아이언 세트 가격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고 중고가 방어가 너무 괜찮습니다. 중고 마켓에 브이 삼백이라고 글을 올리면 정말 많은 글들이 올라오면서 그만큼 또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이 아이언을 구매를 할 때도 알림 설정을 해놔가지고 판매글을 올리자마자 바로 연락을 해서 구매를 하는 거였는데, 그만큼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좋은 아이언이라서 중고로 많이 매물도 올라오고 거래가 많이 되면서 그만큼 중고가는 잘 지켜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아이언의 단점이 뭐냐면, 일단은 디자인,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디자인이 좀 바뀌고 한 아이언이긴 한데 육 세대 칠 세대를 거치면서 좀 나아지긴 했는데, 일단은 디자인을 먼저 손에 꼽은 사람들이 있었고, 다음으로는 이 옵셋이 너무 두껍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어드레스를 했을 때 옵셋이 너무 두꺼워서 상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shot making을 하잖아요. 드로우라든지 페이드라든지 그렇게 shot making을 하는데 솔이 두껍고 옵셋이 넓다 보니까 shot making 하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일단은 중급자까지는 이 아이언으로 충분히, 그러니까 일반 골퍼분들이 싱글을 칠 때까지는 이 아이언으로 충분히 칠 수 있을 것 같고, 로우 핸디 골퍼가 되시면 그때부터는 머슬백이나 다른 아이언으로 변경해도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프로 선수들 중에서 브이 삼백 아이언을 쓰는 선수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고진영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 브이 삼백이 아니라 다른 아이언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장점으로는 일단 손맛이 좋다, 그리고 공이 잘 뜬다, 그 다음에 미스 샷을 잘 보정을 해준다, 중고가 방어가 좋다, 신품 가격이 비싼 편은 아니다, 뭐 이 정도로 손에 꼽을 수 있을 것 같고, 단점으로는 디자인이 별로다, 그리고 shot making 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너무 무난하다, 이 정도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국민 아이언이라는 칭호를 들을 만큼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고, 저도 제 지인 중에서 골프를 처음 시작한다면 이 아이언을 추천을 할 만큼 정말 초보자분들을 위한 전용 맞춤 아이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또 숨은 골프 명기 찾기 시간에는 더 좋은 골프 용품으로 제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골린이와 함께하는 채널 골린튜브의 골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